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벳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죄를 만들었음이니라. 이 절 삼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한 이 주 정도 아모스서를 다루게 됩니다. 아모스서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아모스의 기본적인 배경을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아모스라는 선지자는 남유다 출신이었지만 북이스라엘에 가서 예언 활동을 한 선지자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기원전 칠백육십 년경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니 멸망하기 사십 년 전쯤에 아모스 선지자가 예언 활동을 했구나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 아모스를 보셨으면 합니다. 칠백육십 년경이면 여로보암 이 세가 치리하던 때인데 호세아 선지자도 여로보암 치리 말기부터 예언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아마 호세아와 아모스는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같은 시대에 활동하게 되었으니 어쩌면, 어, 두 분이 서로 만나지는 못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서로가 알고, 어, 동시대 인물이니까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을 것 같습니다. 아모스가 호세아보다 조금 더 먼저 활동하였고 호세아가 약간 이제 후배인 걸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은 남유다 사람인 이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에 가서 예언을 하는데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국력이 강할 때가 여로보암 이 세가 다스리고 있던 때입니다. 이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영토는 다윗과 솔로몬이 치리하던 때의 영토를 거의 수복할 정도로 그렇게 부강한 때입니다. 아모스가 활동하던 당시의 국제정세는 이 앗수르와 아람의 대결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국제정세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람은 지고 있는 해였고 앗수르는 뜨는 해였다라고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두 강대국이 패권 싸움을 하는 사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어부지리격으로 번영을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아모스라는 사람에 대해서입니다. 아모스는 남유다인 드고아라는 곳에서 뽕나무를 치고 있던 농부이면서 목자입니다. 아모스의 직업이 뽕나무를 치는 목자임, 농부이며 목자였다는 것은 확실하지만 아모스의 사회적 신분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하는 것은 학자들에 따라 조금씩 다른 의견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많이 배우지 못한 가난한 농부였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고, 어떤 학자는 대규모의 뽕나무 농장을 갖고 있는 유지였다라고 말한 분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선지자로서 활동하다 보면 좀 배워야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로 봐서 가난하고 무식한 농부는 아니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자들도 있는 거죠. 분명한 사실은 아모스는 유대 사람이라는 것이고, 또 직업이 뽕나무를 치는 목자였다는 것이고, 어, 아무튼 선지자한 직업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은 이제 분명합니다.
아모스서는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뿐만 아니라 유다를 포함해서 주변 나라 일곱 개 국가에 대한 심판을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까지 포함해서 여덟 개 나라에 대한 심판 선언 내용이 아모스의 중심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심판과 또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어떤 원인, 이런 것도 조금씩 다릅니다. 어, 주변 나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 받지 않는 나라들입니다. 주변 나라들 심판하게 된 배경은 그들의 반인륜적이고 반도덕적인 어떤 행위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님 말씀을 받은 백성들이기에 하나님 말씀을 어긴 것과 관련하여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개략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 아모스를 보시게 되면 좀 쉽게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아모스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하면서 드고아 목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아모스는 목자입니다. 뭐 더 정확한 표현은 농부이면서 목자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모스는 선지자의 아들이거나 제사장의 아들이 아닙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평신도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은 특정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배우지 못하고 사회적 신분이 낮은 사람들 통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곤 하십니다. 심지어는 어린아이를 통해 말씀을 선포하게 하기도 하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은 당신이 얼마나 전능하고 크신 분이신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게 되면 더 분명해집니다. 제자들 대부분은 많이 배우지 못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 여러 민족에 대한 죄를 지적하면서 심판을 이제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이제 이 본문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당시 어떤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면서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모스는 남유다 드고아 사람인데, 자, 북이스라엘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자, 북이스라엘 사람 입장에서 지금 이 아모스라는 사람을 생각해보고 아모스가 전하고 있는 메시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남유다 사람이 북이스라엘에 와서 말씀을 전하는 걸 보면서 좀 상당히 기분이 좀 나빴을 것입니다. 남유다 사람이 왜 우리나라에 와서 말씀을 전한대? 이렇게 기분이 좀 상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아모스가 와서 이 가장 먼저 이제 선언하고 있는 내용들이 삼 절부터 보게 되게 되면 이방 나라들에 대한 어, 심판을 선언하는데, 그 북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던 나라들의 죄를 지적하고 심판을 선언합니다. 이제 이 말을 듣고는 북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과 적대 국가에 있는 사람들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럼 그렇지, 저렇게 나쁜 놈들은 벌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로 이 아모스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내일 본문 보게 되면 이제 유다에 대한 심판을 얘기하더니 결국에는 이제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게 되는데, 그 부분을 들으면서 좀 기분이 나빴겠죠. 아, 삼 절부터 이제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이제 이 부분에서의 핵심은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심판하시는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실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이제 삼 절부터 어, 이방 나라들의 심판에 대한 선언이 나오는데 왜 이들이 심판받게 되는지 그 이유를 잘 깨닫고 하나님 이런 것들 싫어하시구나를 깨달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엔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자, 이 부분은 이제 아람에 대한 심판 선언입니다. 이 아람은 성경에서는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의 고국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명을 하면 시리아입니다. 이스라엘의 북동쪽에 <clears throat> 위치해 있는 나라인데 오랜 세월 동안 북이스라엘을 많이 괴롭혀왔던 나라가 이 아람이라는 나라입니다. 다메섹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아람의 죄에 대해 지적하시는데 이제 그들의 잔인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잔인함을 싫어하십니다. 잔인함에 대해서 하나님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자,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아, 육 절에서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자, 이 부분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 선언입니다. 블레셋은 지금의 가자지구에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 팔레스틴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가자지구의 팔레스틴과 이스라엘의 적대 관계이죠. 지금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과 하마스. 하마스가 바로 이 팔레스틴 가자지구에 있는 무장 세력이고, 요즘에 또 전쟁하고 있는 것은 헤즈볼라. 헤즈볼라는 그 위에 있는 레바논에 있는 무장 세력이죠. 지금도 적대 관계이지만 이 당시에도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적대 관계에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죄를 지적하는데 블레셋이 포로로 잡은 사람들 에돔에 팔아 넘겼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우하지 않는 것에 대한 죄를 지적하시며 이에 대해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셨기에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기에 당신의 아들을 죽여서까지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사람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블레셋의 심판을 보면서 사람을 무시하고 하찮게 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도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이 두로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바로 위쪽 지중해변에 있는 나라입니다. 지금으로 하면 레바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두로를 심판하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계약을 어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무슨 계약을 어떻게 어겼습니까? 두로는 이 솔로몬 왕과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다윗 왕 때부터 두로와 이스라엘은 한 형제처럼 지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두로에서 백향목을 들여오고 또 성전 기술자였던 히람을 데리고 와서 성전을 짓게 합니다. 또한 수많은 벌목꾼들을 이제 두로에서 이제 보내주어서 성전을 짓게 되지요. 그 후에도 두로 왕의 공주였던 이세벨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시집을 옵니다.
자, 이것은 두로와 이스라엘이 긴밀한 아주 관계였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로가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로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고 사로잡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에돔의 노예로 팔아넘기려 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두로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지, 그 두로에게 말씀을 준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어겼다라고 심판하지 않습니다. 계약을 어긴 것 때문에 심판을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합니다. 나에게 손해가 되는 약속일지라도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일까요? 우리 기독교는 약속의 종교입니다. 구약은 옛날 약속이라는 말이고 신약은 새로운 약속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약속, 언약을 통해서 당신을 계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끊임없이 약속을 하시죠. 노아와 약속을 하시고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십니다. 다윗과 약속을 하시고 솔로몬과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을 만한 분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어긴 두로를 심판하시면서 우리에게 도전을 합니다. 내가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인 것처럼 너희도 약속을 기이 여기라 고 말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자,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의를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에돔은 에서가 세운 나라입니다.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가 세운 나라이기에 에돔은 이스라엘과는 혈통적으로 형제 나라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에돔과는 전쟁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칠 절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읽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라. 에돔 사람을 형제로 대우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에돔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대해 어떻게 대우합니까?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돔 사람은 그의 형제인 이스라엘 사람에 대해 긍의를 버리고 화를 내며 분을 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죽이고 이스라엘에 대해 분노를 품었습니다. 이것이 에돔이 심판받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긍의를, 긍의를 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서 눈물 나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와 힘을 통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혹 내가 한 말이, 혹 나의 결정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밤잠을 설치게 하진 않았는지 돌아보십시다. 집주인이라면 세입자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지 마십시다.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종업원에게 무리한 것을 요구하지 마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받으면 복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겠죠. 아, 분을 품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 분에 대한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분은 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는 품지 말아야 합니다. 잠시 분을 품는 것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하면 분이 나죠. 잠깐 잠시 분을 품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한 달 품고 일 년을 품고 십 년을 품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야고보서에도 말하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이 분을 품다라는 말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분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분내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건 죄 짓는 게 아니에요. 분이 나는 걸 어떡합니까? 분이 생기는 것과 분을 품는 것은 다릅니다. 분이 생기게 되거든 이렇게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놀다 가거라. 분에게 말, 말씀하세요. 잠시 놀다 가거라. 분이 계속 내 마음에서 살도록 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분은 잠시 놀다 가게 하는 겁니다. 자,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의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 암몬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는데, 이 암몬과 모압이라는 나라는 이제 이 장 일 절부터는 모압이 나오는데, 이 암몬과 모압이라는 나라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관련된 나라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이 자기 딸들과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들이 이 암몬과 모압입니다.
암몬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던 나라로서 이스라엘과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암몬 지역에 길르앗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 길르앗 지역은 이스라엘에 속한 지역이었습니다. 암몬이 저지른 죄를 언급하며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가른 것을 얘기합니다. 길르앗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던 지역인데 이 지역을 뺏기 위해 전쟁을 하면서 후환을 없애기 위해 길르앗 여인의 배를 갈라 아이들을 죽였습니다. 참 잔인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잔인함에 대해 심판을 하십니다. 잔인함은 사단의 특성입니다. 암몬은 자기들의 지경을 넓히기 위해 임신한 여인도 죽이고 뱃속에 있는 아이까지 죽였습니다. 생명을 경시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를 통해 이스라엘 근방 나라들에 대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모스가 예언했던 것처럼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함으로 잔인함, 약속을 어김, 분을 품음, 생명을 경시함에 대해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기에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아가십시오. 사랑과 맺은 약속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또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십시오. 다른 사람에 대해 긍휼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웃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잔인한 생각과 행동을 멈추시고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온유하심과 예수님의 촉촉한 눈을 회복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복받는 비결입니다. 잔인하고 무정하고 난폭한 이 시대에 평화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하는 중재자로 살아가십시다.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 프란체스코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기를 온전히 내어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